안녕하세요. 오늘은 쑤저우에 있는 판다 아이들 어, 신유하고 쭈인 만나기 위해서 기차역에 왔습니다. 어, 쭈인하고 신유에 만나기 위해서 쑤저역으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함께 이동해 보시죠. Let's go. 와, 평일인데도 사람 엄청 많으시네요. 자, 제가 타는 오 호차고요. 여기 기차 타보도록 할게요. 어, 창가 쪽 아니고 복도 쪽이네요. 자, 쑤저우 기차역에 도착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시간 버스 타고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타러 가는데 아, 신기한 발견된 신기한 무인 로봇 청소기네요. 외부에서 무인으로 가는 건 처음 봅니다. 너무 신기하네요. 자, 이게 빠른 삼 호선, 쾌속 삼 호선 타고 한 시간 동안 이동해 볼게요. 타봅시다. 자, 버스 타고 한 시간 동안 와서 태호 습지공원에 판다 보러 왔습니다. 앞에 지도가 보이네요. 자, 여기 장수성 쑤저우에 있는 큰 태호라는 곳에 있는 습지공원입니다. 여기에 판다 두 마리가 있고요. 제가 있는 위치에서까지 한 이십 분 가야 되니까 여기, 어, 우리 신유회하고 주인 만나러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가 입구고요. 저쪽으로 해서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입장권이 하나 육십 원 정도 합니다. 여기 입장권 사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쑤저우 태호 습지, 어, 공원 표 샀고요. 여기 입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입구에서 빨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들어오면은 바로 앞에 이렇게 태호가 습지가 있죠. 요런 습, 큰 습지 앞에로 해가지고 구성된 공원이고요. 여기서, 어, 이 공원에서 산책도 하고 공원을 관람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판다 아이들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십 분 정도 걸어야 되니까 아, 부지런히 걸어서 판다 아이들 바로 보러 가볼게요. 와, 이게 요새 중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인형인데 눈을 감았다가 뜨네요.
자, 판다 놀이공원에서 귀여운 아이들이 놀 수 있는 판다 관련된 유람, 유람선도 탈 수 있고 놀이기구 있는 곳입니다. 와. 자, 저기 보시면 판다 그것도 있죠? 미끄럼틀입니다. 자, 이렇게 먹을 것도 파는 곳도 있고요. 놀이기구 체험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자, 길 가다가 이렇게 큰 판다 인형도 만날 수 있습니다. 안녕. 자, 수변공원답게 저렇게 배 타고 유람선 체험도 할 수 있고요. 자, 지금 한 십오 분째 걸어오고 있는데요. 그래도 지금 계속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앞에 있는 나무 길이 너무 이뻐가지고 한번 찍고 있고요. 자, 여기 공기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십 분 정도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판다 아이들 만나러 신유하고 주인 만나러 가볼게요. 자, 길을 가다가 마작을 하고 있는 우리 귀여운 판다 아이들 만났어요. 야, 표현도 살아있고요. 디테일들이. 삼형제가 이렇게 판다 아이들이 마작을 하고 있네요. 아, 너무 귀엽습니다. 자, 판다 있는 곳 거의 다 도착했는데 주변에 이렇게 벌써 날씨가 좀 쌀쌀한 편인데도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요거는 벚, 어, 매화꽃 같습니다. 매화꽃. 분홍색 매화, 흰색 매화. 벌써 조금씩 피기 시작했네요. 와, 봄이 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쑤저우 태호 어, 습지공원에 판다관에 왔습니다. 여기 입구고요. 들어가서 신유애랑 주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홉 시 삼십 분에서 네 시 십오 분까지 관람 가능하네요. 어, 여기 입구 아닌가? 자, 방금 들어간 데는 이 출구였고 여기 입구 쪽이네요. 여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들어갑시다. 여기서 주변에 습지로 바로 돼 있네요. 자, 들어간 입구에 꽃도 피고 이렇게 습지도 보이고요. 이렇게 강도 보이고, 이게 바로 태호입니다. 태호. 어, 장수성에 아주 큰, 아, 이렇게 호수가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 입구고요. 들어가 봅시다. 아, 여기가 판다, 어, 외부 방사지인 것 같습니다. 어, 주인, 아, 제가 저기 자고 있네요. 자, 여기는 신유의 방사장입니다. 신유의 외부 방사지인 것 같고요. 자, 신유에는 저기 오두막에서 자고 있네요.
어, 좀 도착한 지 좀 늦어서 그런가 신유가 저 자고 있습니다. 자, 신유의 외부 방사장 한번 둘러볼까요? 이렇게 천천히 한번 봅시다. 자, 이렇게 생겼고요. 어, 저기 우리 어디서 많이 본 보라공이 있죠? 한번 볼까요? 자, 저 보라공 어디서 많이 본 거죠? 푸바오가 가지고 놀던 보라공이랑 똑같이 생긴 겁니다. 여기 신유의 방사장도 있네요. 자, 여기가 그 찌노의 엄마, 그 롱신의 여동생이라고 하는 주인의 아, 방사장입니다. 주인은 지금 또 외부 방사장에서 잘 자고 있네요. 자, 주인의 방사장도 천천히 한번 살펴볼게요. 미끄럼틀 같은 것도 있고요. 저기는 빨간색 공이 있습니다. 타이어들도 있고요. 다양한 enrichment들이 많네요.